안녕하세요. 오늘은 힛앤본드를 사용해서 이 하트를 아래 검은 천 위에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힛앤본드를 보시면 이렇게 종이면이 있고 이렇게 까끌까끌한 면이 있는데요. 이 면이 접착면이고 이 종이면은 나중에 떼어내면은 접착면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앞 뒤로 천을 부착시키게 해주는 접착 시트랍니다. 자, 먼저 힛앤본드의 하트를 처음 붙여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트가 붙어야 되는데 이 다리미를 다릴 때 다리미에 이 접착면이 바로 닿으면은 접착면이 눌러 붙게 되거든요. 다리미 표면에. 그래서 힛앤본드를 원하는 모양으로 오려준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요렇게 붙이실 거라면은 짜자잔 요렇게 짠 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펜을 준비해 주시고 뒤에 종이면은 펜을 사용하셔서 도안을 그리기 쉽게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모양대로 힛앤본드를 잘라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하트를 그려줬습니다. 그럼 힛앤본드를 하트 모양대로 잘라주겠습니다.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고요. 자, 이제 이 하트랑 힛앤본드 하트랑 천 하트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다리미로 붙여줘야 되는데 종이면을 눌러서 다려주시는 게 힛앤본드와 이 천이 잘 접거든요. 먼저 신문지를 하나 깔아줄게요. 그 다음에 원하는 도안 붙을 부분의 뒷면을 누르시고 힛앤본드의 접착면이 뒷면에 붙도록 이렇게 놔주신 다음에 다림질을 꾹 눌러주세요. 꾹 비비지 말고 눌러주시는 게 이 힛앤본드 열 접착 시트가 더 잘 녹아서 접착이 잘 되거든요. 온도 설정은 모직하고 면직의 중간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힛앤본드는 모직과 면직의 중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아주 잘 붙어요. 짜자잔. 아직 조금 뜨겁긴 한데요. <coughs> 죄송합니다. 짜자잔. 이제 불필요한 부분 다시 잘라낼게요. 자, 이제 뒷면에 종이를 떼어줍니다.
종이를 떼면 이렇게 맨질맨질 접착면이 나오죠. 이 접착면이 천 위에 붙어가지고는 이 하트를 붙이는 원리랍니다. 짜자잔. 자, 이렇게 놔두고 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부분에다가 접착면이 천 쪽으로 가도록 올려놓고 다시 면직과 모직의 중간으로 다리미를 예열해 주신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비비는 것보다 꾹 누르는 게 잘 되거든요. 큰 도안을 올려놓고 다리실 때도 꾹 꾹 꾹 꾹 눌러주면서 다려주시는 게 좋아요. 짜자잔. 어떤가요? 힛앤본드로 짠! 하트가 천에 붙었습니다. 이러한 원리로 와펜도 붙이실 수 있고 이렇게 나무판에다가 전사지를 붙이는 것도 가능해요. 아, 천을 붙여주는 거죠. 힛앤본드를 사용하면 천을 나무판에다 붙이는 것도 가능하니까 이 여리저리 유용하게 사용해 보세요. 그럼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